앞에서는 웃고 있지만 이 신호가 보인다면 당신을 속으로 비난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의 미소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한 미묘한 신호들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사색해 보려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에 귀 기울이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웃는 얼굴 뒤에 감춰진 미묘한 비난의 언어. 그 사람은 항상 당신 앞에서 환하게 웃었습니다. 당신이 어떤 이야기를 하든 고개를 끄덕였고 당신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당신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말 한마디 한마디를 조심하는 듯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웃음 뒤편에서 왠지 모르게 불편하고 낯선 기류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칭찬처럼 들리지만 묘하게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들. 예를 들어 넌 참 순진해서 좋겠다. 요즘엔 너답지 않게 나서더라. 아, 그런 생각도 하는구나 같은 말들입니다. 이러한 말들은 직접적인 비난이나 욕설이 아닙니다. 하지만 철학은 말합니다. 진정한 해악은 겉으로는 평온하고 무해하게 보이는 말 속에 숨어 있으며 속으로는 상대에 대한 모멸감과 비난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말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가면을 쓴 말을 가장 위험한 의사소통 방식으로 경계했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대화는 솔직하고 직접적이어야 하며 관계는 모호함을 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당신에게 한 번도 분명하게 반대한 적이 없지만 그 대신 늘 조금 이상하고 차가운 온도로 이야기하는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난은 강하고 직접적으로 오지 않는다. 그것은 속삭임처럼, 가벼운 농담처럼, 그리고 가장 익숙한 웃음 속에서 찾아온다. 그 사람은 누군가 앞에서 당신을 극진히 챙겨주는 사람처럼 행동하지만 다른 자리에서는 당신의 결정을 좀 독특하지 않냐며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이중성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성은 그 사람의 말에서뿐만 아니라 표정의 타이밍, 침묵의 간격, 그리고 당신이 자리를 뜬 뒤에 남는 공기의 미묘한 변화에서도 드러납니다. 철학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왜 당신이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이 더 편안하고 자유로워 보이는가? 노자는 말했습니다. 물은 겉으로 평화로워 보이지만 그 깊은 곳의 흐름은 결코 얕지 않다. 그 말처럼 겉으로 웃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착각은 당신 자신의 존엄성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우정은 불편하거나 솔직한 감정까지도 직접적으로 꺼내어 이야기할 수 있는 관계에서 피어납니다.
그것을 숨기고 뒷말이나 미묘한 언어로 푸는 관계는 애초에 신뢰가 아닌 경계 위에 세워진 허상과 같을지도 모릅니다. 철학은 경고합니다. 당신이 없는 자리에서 자주 이야기되는 존재는 결코 진심으로 존중받고 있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표정은 웃고 있지만 그 웃음에 진정한 마음이 없고 그 말이 모호하다면 당신은 지금 조용히 비난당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본능적인 감각으로 그 진실을 알아차린 것입니다. 그 느낌이 바로 당신 자신을 지키려는 철학의 목소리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내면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조심스러운 말투가 당신의 자신감을 무너뜨릴 때, 내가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괜한 오해는 하지 말고 들어줘. 나는 진짜 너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이러한 말들에는 언제나 조심스러움과 배려가 담겨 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당신도 처음에는 그 말이 진심일 것이라고 믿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말이 끝나고 나면 당신은 괜히 움츠러들고 마음에 작은 상처나 불편함이 남는 것을 느낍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조심스러움이라는 부드러운 포장 안에는 때때로 가장 날카로운 판단이나 비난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의 방향과 의도를 따지기 전에 그 말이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가, 아니면 더 작고 위축되게 만드는가를 먼저 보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의 조심스러운 말은 실은 당신의 감정에 허락 없이 손을 대고 당신의 내면을 조작하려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넌 요즘 너무 예민해진 것 같아. 예전엔 이런 거 다 웃고 넘겼잖아. 그 정도 말도 못하게 하진 말자와 같은 말들입니다. 이러한 말들 속에서 당신은 어느새 예민한 사람이 되고 불필요한 반응을 보이는 유난스러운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상처는 칼날의 날카로움에서 오지 않는다. 그 상처는 상대를 의심하게 만들면서 더 나아가 자신을 의심하게 만드는 말에서 온다. 그들은 늘 당신의 기분이나 반응을 직접적으로 지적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의 인격이나 사고방식을 미묘하게 조정하려 합니다. 그 말 앞에 서면 당신은 늘 덜 민감해야 할 것 같고 더 둥글게 보여야 할 것 같으며 어떤 말을 하기 전에 항상 이게 예민하게 들릴까? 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철학은 묻습니다. 왜 그 사람의 말 한마디가 당신의 판단 전체를 흔들고 당신의 정체성을 왜곡시키는가? 이것은 진정한 공감이 아닙니다. 이것은 배려도 아닙니다. 이것은 관계 속에서 말의 힘을 빌려 당신을 통제하려는 조용한 권력 행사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약함을 가장한 통제는 세상의 흐름을 어지럽히는 가장 은밀하고 위험한 힘이다. 그들의 조심스러운 말투는 사실 무례하지 않을 만큼의 거리를 계산하고 당신의 심리를 조종하려는 치밀한 계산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을 위해 하는 말이라면서 결국 그 말은 그 사람 스스로의 기분과 시선을 당신의 내면에 각인시키려는 수단이었을 수 있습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조심스럽다고 해서 그 말까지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당신이 그 말을 듣고 나서 더 위축되고 더 조심하게 되고 더 말수가 줄어들었다면 그것은 이미 건강한 소통이 아닙니다. 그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던지는 사람과는 당신의 진정한 마음까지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잘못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이 너무나 치밀하게 계산되었을 뿐입니다. 당신의 직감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다들 내 얘기하더라는 말의 진짜 목적. 내가 말하려던 건 아닌데 다들 좀 걱정하더라. 내가 들어도 그건 좀 아니긴 했어. 이러한 말은 언제나 사소한 걱정이나 정보를 전달하는 것처럼 시작됩니다. 하지만 철학은 말합니다. 이 말의 구조 안에는 상대를 조용히 고립시키고 흔들려는 기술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다들이라는 단어는 당신에게 숫자와 집단의 무게를 실어 자신의 말에 강력한 힘을 부여합니다. 그 순간 당신은 한 사람의 의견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판단과 비난을 한꺼번에 맞는 기분이 듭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애매모호한 다수라는 개념에 대해 강하게 경계했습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중요한 판단은 늘 구체적이어야 하며 그 말을 하는 사람의 명확한 책임 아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다들 너를 이상하게 봐. 내가 말해줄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냥 내가 알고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와 같은 말들은 자신의 책임은 교묘하게 피하면서 당신의 자존감과 정체성을 조용히 깎아내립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을 걱정하는 척하며 당신을 의심하게 만드는 자를 조심하라. 그들은 겉으로는 친절하게 보이지만 그 말의 핵심은 늘 당신의 결핍이나 문제점을 향해 있다. 요즘 너 좀 부쩍 예민하대. 사람들이 너한테 거리감 느끼는 것 같아. 솔직히 나도 내가 너무 앞서가는 것 같긴 했어. 이러한 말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이미지를 조작하고 관계를 조정하려는 시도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이미지에 조금씩 금을 그으며 스스로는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철학은 여기서 진정한 해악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간접적으로 전해지는 비난은 직접적인 비난보다 훨씬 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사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심리적으로 외롭게 만들고 고립시키기 위한 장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다들 그러더라고라고 말할 때 그들은 사실 스스로의 개인적인 시선이나 판단을 군중의 판단으로 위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에 휘둘릴수록 당신은 점점 타인의 평가를 먼저 고려하게 되고 당신의 주관적인 기준은 흐려지며 당신의 본래 목소리는 줄어들게 됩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사람의 말보다 그 말이 지나간 뒤에 남는 침묵과 그로 인해 발생한 감정을 보라. 그 말이 지나간 뒤 당신은 어떤 기분이었나요? 당신을 생각해줬다는 고마움이었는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이나 불안감이었는지. 그 외로움이나 불안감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건강한 관계가 아니라 심리적인 통제일 수 있습니다. 철학은 조용히 속삭입니다. 조용히 전달된 뒷말이나 간접적인 비난은 결국 당신을 고립시키기 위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말이 당신에게 남긴 기분을 기억하세요. 그 감정이야말로 당신이 그 말을 얼마나 지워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가장 정확하고 진실된 신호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웃으며 내려다보는 사람. 그가 진짜 비웃는 대상은 누구인가? 어느 순간부터 그 사람의 웃음이 당신을 따뜻하게 하지 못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같이 웃고 있지만 당신은 묘하게 긴장하고 어딘가 가슴 한편이 서늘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 웃음 속에 진정한 온기와 존중이 없다는 것을 당신의 마음은 이미 느끼고 있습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진정한 조롱은 목소리나 특정 단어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상대방을 내려다보는 시선의 위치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당신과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도 항상 위에서 아래로 말하는 듯한 태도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그래도 넌 순수해서 그런 거야. 너처럼 착하면 손해보는 시대지. 넌 너무 감정적으로 생각해서 그래와 같은 말들입니다. 이러한 말은 칭찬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상대를 비웃고 낮잡아보는 심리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성의 탈을 쓴 우월감을 가장 위험한 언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것은 상대를 직접적으로 지적하지 않고도 스스로를 상대보다 우월한 위치에 놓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우월한 사람은 남을 아래에 두지 않는다. 그들은 늘 평등한 시선에서 자신의 진심을 나누고 소통한다. 그들의 말은 당신을 못났다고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풋풋하다, 어리다, 감정적이다라고 부드럽게 포장합니다. 당신은 어느새 스스로를 방어하게 되고 그 사람 앞에서 덜 진지하게 말하고 덜 진지하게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 사람이 당신을 깎아내렸다고 정확히 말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웃고 있었고 말은 다정했으며 심지어 걱정하는 척했기 때문입니다. 철학은 경고합니다. 말보다 더 정교하고 은밀한 공격은 상대방을 내려다보는 위치에서 오는 조롱입니다. 그들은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당신의 말만 유난해 보이게 만들고 자신은 이성적인 척하면서 당신의 감정을 미성숙한 반응처럼 다룹니다. 당신이 점점 그 사람 앞에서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을 감추고 어떤 말을 하기 전에 다시 생각하게 되고 그 침묵의 순간이 길어질수록 그들은 자신이 옳다는 확신을 더 깊이 갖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겸손한 자는 누구도 아래에 두지 않는다. 그 사람이 웃고 있어도 그 웃음이 당신을 위축시키고 불편하게 만든다면 그것은 진정한 친절이나 존중이 아니라 조용한 위계일 수 있습니다. 철학은 조용히 속삭입니다. 같이 웃고 있는데 혼자 불편하다면 그 웃음은 당신을 향한 비웃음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런 웃음 속에서 자신을 작게 만들거나 스스로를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말투와 생각이 조롱이 아니라 진정으로 존중받을 자격이 있는 것임을 이제는 당신 스스로 믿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가치를 당신 스스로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당신을 옹호하는 척 고립시키는 사람들. 나는 네 편이야. 그건 알아줘야 해. 나는 내가 틀렸다고는 안 해. 다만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더라고. 그래도 나는 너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야. 이러한 말들 속에는 묘한 모순과 차가운 계산이 숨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따뜻한 위로처럼 들리지만 말이 끝날수록 당신은 자꾸만 자신이 뭔가 잘못한 것처럼 느껴지고 그 사람만이 당신을 이해해주는 유일한 존재처럼 당신을 고립된 섬 위에 올려놓습니다. 철학은 묻습니다.
그 사람은 정말 당신을 진심으로 옹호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이해라는 이름으로 당신을 교묘하게 고립시키고 통제하려는 것은 아닐까요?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진정한 지지는 타인의 비판적 판단을 차단하고 막아주는 것이지 그 판단을 부드러운 형태로 당신에게 다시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난 네가 틀렸다고는 생각 안 해. 근데 사람들이 나라도 너를 완전히 이해하긴 어려워. 사실. 이런 얘기 해주는 사람 거의 없을걸? 당신은 이 말 끝에 혼자가 되고 왠지 모르게 미안해지며 그 사람 없이는 세상과 당당히 마주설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에 빠지게 됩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가장 교묘한 고립은 옹호라는 옷을 입고 찾아온다. 그들은 당신을 직접적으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외롭다고 느낄 때면 늘 내가 있으니까 괜찮다는 식으로 당신의 고립을 은근히 인정하고 강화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관계는 겉으로는 지지의 형태를 한 종속이며 연대처럼 보이지만 실은 당신을 더 좁은 감정의 방 안에 가두는 것일 수 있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가장 자연스러운 관계는 함께 있으나 서로를 자유롭게 놓아줄 수 있는 것이다. 그 사람은 늘 당신 곁에 머물겠다고 말하지만 실은 당신을 점점 더 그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철학은 조용히 속삭입니다. 나만 내 편이라는 말은 결국 내 곁엔 나밖에 없다는 전제를 당신의 마음에 심는 것입니다. 당신은 누구의 유일한 편으로 살아야 할 만큼 외롭거나 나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의 특별한 이해나 지지 없이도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 사람이 당신을 진정으로 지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당신을 위하는 척하며 고립시키고 있는지 그 판단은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말 이후에 남은 당신의 감정과 마음의 상태가 말해줍니다. 당신의 내면이 보내는 신호를 신뢰하십시오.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없는 자리에서 진심은 드러난다. 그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가 보다 그 사람이 당신이 없을 때 당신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가가 그 사람의 진짜 진심을 보여줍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사람의 말은 그 자리에 없는 대상을 향할 때 가장 본연의 색깔과 진심을 드러낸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뒷모습의 윤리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누군가를 마주보고 있을 때의 태도보다 그 사람이 없는 빈자리를 어떻게 채우는가, 그 자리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에 그 관계의 진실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나는 걔가 싫은 건 아닌데 걔는 좀 자기만의 생각이 강하더라. 좋은 애야. 근데 가끔은 피곤해. 그 말들은 직설적이지 않습니다. 다정한 톤과 조심스러운 전제, 그리고 자기 변명의 여지를 남겨둡니다. 하지만 철학은 묻습니다. 그 말 이후에 그 사람이 있는 자리는 과연 진정으로 편안하고 신뢰할 수 있는가? 그 사람이 없는 곳에서 이야기된 그 말들은 결국 다시 그 사람에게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말은 메아리처럼 언젠가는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 메아리 속에 그 사람과의 진정한 거리감이 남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당신의 진심은 당신이 부재한 순간에 다른 이의 언어로서 가장 명확하게 증명된다. 겉으로는 웃고 함께 어울리며 친절하게 대하던 그 사람도 당신이 없는 자리에서 당신의 행동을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당신의 감정을 제멋대로 분석한다면 그 관계는 표면만 함께이고 본질은 이미 갈라진 것일 수 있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말이 없어도 전해지고 진정한 불신은 침묵 뒤에 쌓인다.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그를 다르게 말하지 않기. 그것이 철학이 말하는 진정한 우정의 기준입니다. 그리고 당신 역시 누군가의 진심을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가 보다 당신이 없는 곳에서 어떤 말을 남기는지를 주의 깊게 보아야 합니다. 철학은 조용히 속삭입니다. 그가 없는 자리에서 그를 진심으로 높이는 이는 당신의 삶에 진정으로 곁에 머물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 역시 그런 사람들과 더 많은 귀한 시간을 나누어도 좋습니다. 앞에서는 웃으면서 뒤로는 당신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당신의 귀한 해석과 이해와 애정을 쏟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없는 자리에서도 당신을 지켜줄 수 있는 진정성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말의 내용만을 보고 관계의 진심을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철학은 말합니다. 진정한 마음은 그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말하는가가 아니라 당신이 없는 자리에서 당신을 어떻게 기억하고 존중하는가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오늘 이야기가 다정한 얼굴과 부드러운 말 속에 숨겨진 진실을 놓치고 있는 당신에게 조용한 깨달음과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관계는 단순히 말로만 보지 마세요. 당신이 느끼는 감정, 그 미세한 떨림과 불편함이 가장 먼저 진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자꾸 반복될수록 그것은 당신 자신을 지켜내야 한다는 강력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누구의 말이나 표정 때문에 마음 한편이 자꾸 불편하셨다면 그것은 아마도 당신 내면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당신 스스로를 더 선명하고 단단하게 지킬 수 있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깊은 위로와 공감이 될 수 있으니까요. 다음 이야기도 달빛처럼 조용히 당신 곁에 다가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평온한 하루 보내십시오.